네, 유용화의 헤드라인입니다. 담뱃값 인상, 전국 모든 음식점에 대한 흡연 금지 조치 등 정부의 금연 정책이 가속화되고 있지만 실내에서 쫓겨난 흡연자들이 길거리에서 흡연을 즐기면서 거리를 지나다니는 일반 시민들의 간접 흡연에 대한 피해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따라서 요즘의 신풍경은요, 이 거리에서 담배 피우는 사람들과 길거리에 마구 버려진 담배꽁초, 그리고 담배꽁초를 치우는 환경미화원 아저씨들의 수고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담배를 습관적으로 피우던 사람들이 일시에 금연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길거리 흡연을 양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이 모색돼야 한다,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광진구는 이 지하철역 근처에 흡연 장소를 설치해서요, 이 길거리 담배꽁초도 줄이고 또 마구잡이 길거리 흡연도 많이 없어졌다고 합니다. 담배와의 전쟁도 좁습니다만 애연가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흡연을 할 수 있는 대책 마련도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다음 헤드라인입니다. 미래에 대한 대비, 특히 장기적인 기간을 통해서 심각하게 나타나는 사안에 대해서는 차분하게 대책을 마련하지 않는다면 감당할 수 없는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저출산 문제와 고령화 등은 그 대책이 현재 제대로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미래의 위협 요인 중 가장 위험한 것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서울시가 저출산, 고령화 등 미래의 위험 요인을 사전에 파악해서 정책 방향을 설정해서 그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한 미래 영향평가제를 도입해서 이를 이천십팔 년부터 주요 정책과 사업에 반영하겠다고 합니다. 이에 대한 대상으로는요, 이 대규모 사업과 핵심 시책 등인데요. 이 베이비부머 종합계획, 그리고 도시안전 마스터플랜, 어린이집 확충, 노인 요양시설 확충, 또 한강 종합개발 사업 등이 꼽히고 있습니다. 이는 세계적인 흐름을 고려하면서 국내의 상황 변화와 또 연계해서 미래를 체계적으로 예측 대비하는 프로젝트라고 합니다. 서울시의 미래 예측 대비 정책, 그 효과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. 유용화의 헤드라인 마치겠습니다.